이번에는 영화 제목을 맞추는 문제예요.
영화.
이 영화는 1986년에 개봉한 김혜수 씨와 박중훈 씨의 데뷔작인데요. 이 영화로 두 분은 백상예술대상에서 신인 연기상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이 영화의 제목은 어린 시절의 약속이나 친한 친구, 짝꿍 등을 의미하는 말로, 짝꿍 등을 의미하는 말로.
정답. 정답. 정답.
벌써?
자, 최희. 정답은요?
깐부? 깐부?
깐부? 자, 아닙니다.
아니에요. 우린 깐부야.
정답.
네.
짝꿍.
짝꿍 아닙니다. 자, 이 영화 제목은 어린 시절에 약속이나 친한 친구, 짝꿍 등을 의미하는 말로 쓰인 깐부와 의미가 같은 단어인데요.
아, 짝꿍 깐부 다 나왔네.
이 영화 제목 뭘까요? 좀 전에 저희가 얘기 드렸던 깐부와 발음이 매우 비슷합니다.
어? 매우 비슷하다고?
깐부를 이리저리 굴려봐요.
아무나 외쳐, 아무나, 아무거나.
빨리 외쳐봐.
정답. 정답.
자, 저희
깜바?
깜바 아닙니다. 깐부하고 발음이 거의 비슷한데 일단
정답. 아무거나. 깐보. 깐보.
어?
깐보 맞나 보다.
정확하게
깜보.
깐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깐부인가 봐, 그치?
우리 깐보잖아.
우리 깐보잖아.
이게 사실 옛날에 우리가 놀이할 때 깐보란 말을 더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저 오징어 게임에 이제 깐부가 나오는데, 아, 깐부도 뭐 같은 의미로 이렇게 쓰입니다. 쉽지 않은 문제였는데 던지면서 맞췄습니다. 최희. 자, 갑니다.
가자, 가자.